네, 안녕하세요. 갓세븐 영재입니다. 얼마 전 더스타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영재에게 물어보세요 공지 보셨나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그 질문들을 뽑아서 바로 한번 답을 해볼게요. 우리 영재 솔로 앨범을 낸다면 어떤 장르를 하고 싶나요? 저는 우선 발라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모습을 알려주고 싶고, 그 중간중간 수록곡에 이제 저가 하고 싶었던, 진짜 하고 싶었던 장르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면서 빌드업해서 차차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아르스코코 콜라보를 통해 동물복지단체 후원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활동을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일단 콜라보는 저의 반려견인 코코랑 같이 한 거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강아지와 관련된 거다 보니까 유기견들을 위해서 돕는 게 그냥 특별한 계기라기보다는 코코 때문에 약간, 코코는 이렇게 행복하게 뭔가 살고 있지만 코코한테 안 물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대답을 안 해줘가지고 뭔가 주인 없이 진짜 밖에 떠돌고 있고 막 진짜 어디가 닫혀 있고 밥도 잘 못 먹고 이런 아이들한테 좀 행복을 조금이라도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네, 진짜 코코 때문에 하게 된 거지. 제2막을 시작하는 영재, 새로운 출발을 앞둔 본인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와 아가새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를 꼽는다면? 자, 최근에 가호 분들의 시작이라는 노래를 들었어요. 그거 하면 진짜 시작하는 기분이어서 그거 들었고, 우리 아가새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는 들려주고 싶은 노래 많은데 뭘 골라야 되나? 갓세븐의 고마워. 항상 고마워서. 항상 맨날 맨날 말하는 거라 좀 지겨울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영재의 소소한 행복이 뭔지 궁금해요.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빛나는 영재를 미소 짓게 해주는 것들이 궁금해요. 좀 터무니없을 텐데 가습기에 물 넣을 때 행복해. <laughs> 아니, 뭔가 가습기 닦고 가습기에 물 넣는 순간이 좀 행복해요. 그거 알아요? 이렇게 머리맡에 이렇게 두고 자거든요. 그럼 이게 이렇게 하면서 막 수분 미스트 같은 느낌도 있고 이게 시원해서, 땅바닥은 이제 뜨겁게 이제 추우니까 보일러 때문에 했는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행복해요. 그 순간이. 아, 겉바속촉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차가운데 여기 따뜻하고. <laughs> 네, 소소한 행복이에요 요즘에.
큰 걸로 사세요. 이렇게 만약 살 거면 물 많이 나오고 진짜 좋아요. 영재 씨는 봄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나요? 또는 꽃 구경 못 가는 아가새들에게 봄에 들었으면 하는 곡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요즘에는 벚꽃 엔딩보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이게 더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제목도 <laughs> 길고 그래서 그 노래도 좋고, 제가 어필하는 건 아니지만 갓세븐 노래 중에 문유라고 있어요. 그거 들어보면 굉장히 봄이 오는 것 같고, 누가 작곡한 건지 모르겠지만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문유랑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그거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코가 영재를 가장 감동시키게 했던 순간이 있나요? 아니면 코코와 보냈던 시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알려주세요. 일단 코코와 보냈던 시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코코랑 같이 진짜 막 촬영을 했었던 그 콜라보를 했었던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정식으로 이렇게 제대로 사진을 코코랑 같이 이렇게 막 찍은 거여가지고 더 기분이 좋았고, 가장 감동시키게 한 순간은 집에서 혼자 울 때 애가 그럴 때만 이상하게 가만히 와서 그러니까 핥아요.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눈물이 짜서 핥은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럴 땐 좀 감동이에요. 그냥 그런 거 알겠는데도 그냥 뭔가 좀 그냥 감동이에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가끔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제가 뭔가 우울했을 때 그렇게 하는 행동들이 말은 하지 못해도 내 마음은 읽을 수는 있구나 라는 생각에 너무 감동이죠. 유독 힘들고 속상한 날 기분이 나아지는 영재만의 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유독 힘들고 속상한 날에는 라면을 먹어요. <laughs> 저는 약간 은근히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푸는 편이기도 해요. 라면이 그렇게 맛있어요. 솔직하게 끓이기 전까진 몰라요. 면 넣을 때까지도 몰라요. 이게 스프 넣을 때부터 기분이 좋아져요. <laughs> 점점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고, 아, 언제 익지 하고 라면 그 젓가락을 돌리는 자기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가스레인지 앞에 거울 한번 두고 해보세요. 진짜 웃고 있을 거예요. 면 넣을 때까지는 아이씨 이러고 있을 거예요. 언제 끓어나 짜증난다 진짜 이러고 있다가 이제 스프 넣고 냄새 맡으면 오 하면서 계속 젓고 있을 거예요. 거울 앞에 두고 봐봐. <laughs> 진짜야, 이건 100%야. 영재의 2021년 버킷리스트 알려주세요. 음원 차트 1등 하는 거 버킷리스트. 2021년이 아니더라도 2년에라도 음원 차트 1등 하는 거. 음원 차트 1등에서 뭔가 더 많이 알리는 거? 그것밖에 없어요. 버킷리스트. 뭐 자전거 타고 전국 투어? 저는 안 될 것 같고, <laughs> 음원 차트 1등 하는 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걸 하고 나서 다른 버킷리스트가 생기겠죠, 아마. 하게 된다면.
코로나19가 끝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저는 팬 앞에서 공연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달라요. 방송하면서 느꼈는데 팬 없이 이걸 하니까 아니, 기분이 너무 이상해요. 별로 재미도 없고 앞에 막 환호 소리도 있고 그래야 뭔가 막 이렇게 신나서도 하고 그러는데. 네, 녹화 들어갈게요. 네, 컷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이러버리니까 뭔가 팬들이 막 이름도 불러주고 막 그래서 막 되게 약간 신나고 막 그랬는데 막 네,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갔으면 스탠바이. 네. 네, 녹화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가셔도 돼요. 네. <laughs> 이런가 좀 약간 기분이 <laughs> 좀 이상하긴 해요. 팬분들과 빨리 만나고 싶네요, 무대에서. 영재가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나 행복해지는 말이 있나요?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냥 잘하고 있다. 다른 말도 다 듣기 좋지만 그냥 잘하고 있다가 뭔가 괜히 기분 좋고 고맙다라는 표현을 그냥 좋아해서. 우리 아가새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는 갓세븐의 고마워. 항상 고마워서 고맙다, 잘하고 있다, 뭐 이 정도. 크게 뭔가 있는 거 아니에요. 와, 영재야 너 오늘 정말 와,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툭 던지는 말이 더 좋아요. 뭔가 누가 신경 써서 막 이렇게 하는 말들보다 오늘 잘했더라 약간 이러면 오, 약간 이런 느낌. 그렇다고 댓글에 갑자기 잘했더라 킥 이렇게만 남기지 말고. <laughs> 아이돌 라디오 DJ를 하던 시절에 OOTD를 방송 있던 날마다 찍어 올렸었는데요. 영재가 직접 코디해 옷을 입을 때 고민하는 시간은, 그리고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코디하는지. 저 솔직하게 말해도 될까요? 얼마 안 걸려요. 1분도 안 걸려요. 그냥 이렇게 자기 전에 누워서 아, 내일 뭐 입지? 저기 있는 저거랑 저기 있는 저거 오케이 자자. <laughs> 아, 진짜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나름 신경 쓴 거예요. 저는 애초에 사복을 입고 밖에 나가면 전날 생각조차 안 해요. 그냥 일어나서 아, 눈 뜨고 아 이렇게 나가요. <laughs> 물론 신경을 써야 하긴 하지만, 왜냐면 가면 이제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주신 옷을 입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굳이 이쁘게 입고 가봤자 어차피 저 옷을 입을 텐데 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추운 날에는 싸매고 더운 날에는 그냥 티 한 장에 바지 하나 뭐 이렇게 입고. 저 아이돌 라디오여서 진짜 엄청 많이 생각했어요. 아이돌 라디오 아니면 약간 아, 일어났네, 뭐 입지? 가야지. 꼬꼬 안녕. 아빠 갔다 올게. <laughs> 지금까지 갓세븐 영재였고요. 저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전부 다 읽어드리진 못했지만 제가 그래도 하나하나 저 기준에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듣고 재밌어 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갓세븐 영재였습니다. 안녕.